안녕하세요. 코니타로입니다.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저번 영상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을 준비해봤어요. 군대 기다릴 수 있을까? 였는데 추가로 군대를 기다려도 좋을까? 까지 함께 봤습니다. 카드 파일은 총 6개고요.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. 선택해주셨나요? 그럼 구름을 넣어보겠습니다. 먼저 1번 민트구름을 골라주신 민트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민트구름님들은 내가 군대를 기다릴 수 있을까? 했을 때는 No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군대는 기다리기가 조금은 힘들어 보이는데요. 군대를 기다리면 좋을까를 봤을 때는 카드가 꽤나 괜찮게 나왔어요. 상대방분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이라도 좋은 메시지, 좋은 연락, 좋은 선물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민트구름님들 자체는 나는 군대를 기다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 라고 할 수 있지만 기다렸을 때는 상대방 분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계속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다가올 것 같아요. 상대방 분이 보이는 태도에 따라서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민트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. 2번 빨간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빨간구름님들은 내가 군대를 기다릴 수 있을까 했을 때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라고 나왔어요. 근데 군대를 기다리는 게 좋을까 라고 하면 기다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기다리면 여러분이 기다린 만큼의 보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. 되게 의리 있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빨간구름님들은 상대방 분의 태도를 보고 그거에 맞춰서 한 발짝씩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빨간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. 3번 보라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보라구름님들은 내가 군대를 기다릴 수 있을까 했을 때 Yes 카드가 나왔어요. 여러분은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군대를 기다렸을 때 좋을까를 봤을 때 연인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기다렸을 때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다만 이 연인 카드가 제3의 인물 등장을 예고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기다리시면서 계속 상대방 분의 마음속에 내가 있는가 아닌가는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만 잘 염두하시면 두 분은 군대도 기다려주고 군대를 기다려서도 좀 좋게 잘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보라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. 4번 복숭아구름을 선택해주신 복숭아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복숭아분들은 내가 군대를 기다릴 수 있을까 했을 때 재고를 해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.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라는 카드예요. 군대를 기다렸을 때도 좋을까를 봤을 때 이 두 카드 모두 그렇게 즐거워 보이는 모습은 아니에요. 기다리면서 다툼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누군가가 떠나갈 수 있는 모습일 수 있어요. 군대를 기다리는 걸 재고해보라는 이유가 이런 다툼이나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일을 좀 주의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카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런 부분만 해결이 된다면 재고하라는 카드이기 때문에 완벽한 NO 카드는 아니에요. 복숭아 그룹님들이 현명하게 지혜롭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복숭아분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. 5번 파란 구름을 선택해주신 파란구름님들 리딩 시작할게요. 파란구름님들이 군대를 기다릴 수 있을까 했을 때 NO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서 파란구름님들은 군대를 기다리는 데 있어서 약간은 힘들다라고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군대를 기다리면 좋을까를 봤을 때 군대를 기다리면 확실히 좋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이 계속 기다리기는 좀 어려운 모습인 것 같아요. 기다려도 기다리지 않아도 결국에 좀 슬픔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파란구름님들은 상대방분과 좀 진솔한 대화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대방분은 확실히 파란구름님이 기다려준다면 최선을 다할 열정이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. 그럼 파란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. 마지막으로 6번 분홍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. 분홍구름님들은 내가 군대를 기다릴 수 있을까 했을 때 yes 카드가 나왔어요. 여러분은 기다릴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기다리면 좋을까를 봤을 때 기다리면 성숙한 애인을 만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군대를 기다리면서 상대방 분께 의지되는 사람, 지탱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얻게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상대방 분은 뭘 하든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보여주실 것 같습니다. 분홍구름님들은 군대를 기다리셔도 좋고 기다릴 수도 있는 분으로 나왔네요. 그럼 분홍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. 구름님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또 다른 스피드 리딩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